예로부터 왕의 식기로 사용된 우리나라의 전통 그릇 방짜유기. 살균 효과부터 위생은 물론 음식의 품격을 한층 더 올려주는 식기로 사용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물이 썩지 않아 꽃을 담아두는 화병으로 쓰면 꽃이 오래가고 울림이 좋아 질 좋은 전통악기를 만드는 데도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곳엔 문을 닫은 작은 폐교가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명인의 작업장.
여기를 이제 제 공방으로 쓰려고 들어와서 지금 이제 전시도 하고 작품들을 여기 와서 이제 마감을 하죠.
학교 앞마당에는 그의 손끝에서 탄생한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안에는 이제 제가 만든 물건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예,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학교 앞마당에서 펼쳐진 작은 전시회를 뒤로 하고 이번엔 교실 안으로 향했는데요. 이곳에는 이종덕 씨가 만든 수많은 방짜 유기들로 가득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밥그릇, 국그릇, 반찬 그릇들과 수저 세트, 그리고 평소 접하기 어려운 대형 유기들까지. 유기라기보다는 창작 공예품에 가까워 보입니다. 힘이 남아있을 때 최대한 많은 작품을 만들어두고 싶다는 이종덕 씨. 그릇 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창작예술품들을 만들고 있었는데요. 그 쓰임새도 가지각색입니다.
요거는 이제 얼마 전에 그 전통 꽃꽂이 하시는 분이 여기다 꽃꽂이를 하니까 진짜 멋있더라고요.
아, 꽃꽂이용이에요?
이게 예, 수반.
그릇뿐 아니라 꽃꽂이용 수반으로 이용되는 방짜, 작품의 질을 한층 높여주고 꽃을 오래도록 볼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지금 아주 예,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드는 게 명상 종이거든요. 그 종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가.
종을 만드신다고요?
예, 예.
또 다른 교실에는 그의 손끝에서 탄생한 좌종들이 가득합니다. 방짜유기 중에서도 종덕 씨가 심혈을 기울여 만들었다는 특별한 종. 방짜는 울림이 좋아 이렇게 좌종으로도 쓰인다고 하는데요.
여기. 예, 이게 소리가 다 달라요. 제가 재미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옛날에
혹시 가격으로 따지면 얼마나 될까요?
뭐 비싼 거는 뭐 여기 있는 거 중에 오천만 원짜리도 있고, 오천만 원짜리, 오천만 원짜리도 있고.
오천만 원짜리 좌종이요? 바로 이것이 장인의 정성과 혼이 담긴 명품 중에 명품.
이제 한번 때려볼게요. 예.
제대로 된 그 좋은 재료 가지고 두드려 만든 방짜유기는 아주 울림이 좋습니다.
끝나질 않네요.
이제 한 삼 분 가요. <laughs> 아, 이렇기 때문에 명상에 정신 집중할 때 아주 좋습니다.